질문.
이십육 번.
에? 벌써?
그만해라. 뺏어빈다.
쌤 사진 한 장만 찍고.
완전 탐나는데 뺏어빈다.
조정 어떻게 해?
<laughs> 제 건데.
조정. 조정 어떻게 해?
저녁 어떻게 하라고?
몇 번?
대충
이십육 번.
옆집이게 뺏었다가 떠주면 되겠네.
어.
칠 번.
십칠 번.
아니 몇 번이야?
어?
응.
십오 번. 연습 문제.
네.
자, 이딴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대요. 같을 때 저거의 값을 구해보자.
개 재밌어.
지우 다음 시간에 그림만 그려와봐. 저리 그려지는지.
저 잘 그리거든요.
야, 내가 더 잘 그려.
야, 내가 진짜 개 잘 그린다.
자, 까불고 있다. 까불고 있어. <laughs> 자, <clears throat> 영부터 삼까지 저 적분하자라고 그랬는데 그냥 요 함수값 가지고 노는 거예요. 자, 이 녀석을 이제 구분을 할 건데, 자, 미분한 녀석의 그래프를 한번 간단하게 그려보면은 극점 여기, 여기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영부터 삼까지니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f prime x dx, 일부터 삼까지는 그냥 f prime, 어, 거꾸로 쓴 것 같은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됐나요? 미분함수 음수 영역 일부터 삼까지 양수 영역 이렇게. 그럼 얘란 적분해서 일 넣은 거 빼기 적분, 적분해서 일 넣은 거 빼기 적분해서 영 넣은 거 빼기 적분해서 삼 넣은 거 빼기니까 플러스 될 거고 이렇게 됐다 이 말이에요. 에프 일 일이라고 나와 있고 에프 영 마이너스 삼, 에프 삼 마이너스 삼, 에프 일 일 계산만 돼요. 다음 십칠.
칠 번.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저렇게 되어 있고 구간 저기에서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티라고 하자. 그렇구만. 자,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이 구간에서 이제 절대값 친 녀석에 대한 최대를 찾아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림을 그립니다. 에프엑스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삼이 될 거고 삼의 x의 제곱 빼기 일 해서 풀마 일에서 이제 극대극소가 되더라. 그러면 에프 일은 음, 마이너스 삼, 에프의 마이너스 일은 음, 삼 됐지요? 맞나 계산?
네.
맞겠지 뭐. 그럼 어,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쌤, 마이너스 일,
이상한 것 같은데.
나 이거 먹고 있어.
일인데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가.
네.
감사합니다.
네.
일.
네?
네?
어? 여기가 일.
네.
요는 마이너스 삼. 음. 일. 그래, 이상하더라. 그러면 요렇게 X축을 끌 수가 있겠지.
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뒤집어져 가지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여기서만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부터 찍고 올라갔다가 찍고 요렇게 그려진 거. 빨간 거에 대해서만 생각해 줘야 된다라는 뜻이 됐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이제 일 콤마 삼이라는 것으로 찾아낼 수 있는 상태인데, 이제 그래프상, 아, 그래프란다. 범위를 보면은 마이너스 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를 생각할 때 최대값이라는 것을 지티의 함수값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러면 t가 만약에 여기 있다라고 해보자. 그럼 이 구간에서 최대는 뭐예요? 여기가 최대제. 일이 최대단 말이야. t가 여기 있을 때 요 구간의 최대값은 일이니까 여기에 점이 찍혀야 된다는 뜻이에요. 요 사이에 t 요렇게 있으면 아직 뭐 일보다 작으니까 그 일이 최대입니다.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쭉 따라가겠지. t가 어디에 있든지 무조건 최대 일. 그 다음 t가 여기 있으면은 빨간색 요만큼 구간 중에서 최대는 이거 자체가 최대잖아. 그럼 이제 그래프 따라간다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찍는 순간부터는 쭉 유지가 되겠고, 요렇게 이제 노란색처럼 그림이 그려지는 것이 바로 지티다. 됐어요. <laughs> 먹고 있는 게 조용하게 좋네. <laughs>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라 그랬는데 이를 넣으면 뭔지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 에프의 이는 팔 빼기 육 빼기 일. 일이가. 그렇죠. 그럼 요 정도의 어딘가에 뭐 이가 어딘가 있을 거다. 이렇게, 아, 여기겠다. 아닌데, 여기겠다. 그래서 이제 잘라서 정적분이니까 요거 넓이 구해라 이 말이 된 거예요. 되겠죠? 그럼 요 잘라서 요만큼 넓이를 그냥 직사각형 구하면 되고, 여기 걸린 이 지점도 직사각형 구하면 되고, 여기는 이제 곡선 따라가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실제 그래프는 요렇게 생긴 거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 y좌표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지점에 대한 x좌표를 알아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즉 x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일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x의 값. 두 군데 있는데 여기는 x가 뭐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상태가 되겠네. 요거 없어지니까. 됐나요?
음. 자, 따라서 뭐 요 사각형의 넓이는 그냥 일이라 하면 된다라는 뜻이겠고, 그 다음 이 부분은 integral 영에서부터 여기 일이 될 때까지 뒤집은 겁니다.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dx 뭐 계산해야 된다는 뜻인 거고, 이만큼 넓이는 밑변 길이 여기가 일이니까 구간 길이 일이 됐지요. 높이는 뭐 삼으로 고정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넓이는 삼, 요거 넓이는 일, 요쪽의 넓이는 정적분 계산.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영부터 일까지 계산해주고 삼이랑 일이랑 더하면 뭐 답이 되겠죠. 되겠니?
네.
네, 다음.
십팔 번.
쫄쫄이 할 것 같은 이런 기분이 살살 드는데 맞나?
맞는 거.
어, 그럴 것 같아요.
어, 너무 달다.
자, 양수 a에 대해 가지고 삼차함수 에프엑스 마이너스 x에 x 더하기 a, x 빼기 a, x는 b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값을 피큐로 나타내어라. 삼차함수 그래프를 그릴게요. 일단 a는 양수다라 그랬고, 최고차항 계수 음수, 그러니까 위에서 출발해가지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여기를 마이너스 a, 여기가 영, 여기가 a. 원점 대칭. 그 부시럭 부시럭 지금. 자, x는 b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요 극대, 여기가 지금 b가 된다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a부터, 아, 마이너스 b부터 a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b의 위치가 있을 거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죠? 그럼 첫 번째 조건이 여기 정적분 값을 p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넓이 표현으로 가는 게 편하기 때문에 요거 넓이를 그냥 대문자 뭐 알파로 적을게. 그럼 요거 넓이도 알파, 이거 넓이는 베타 쓰면 요쪽 넓이도 베타 이렇게 둘 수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럼 P라고 하는 것은 요거 요 두 개는 없어질 거 아이가? 그럼 베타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아 그냥 P라 쓸걸. 아무튼 그 다음에 B에서부터 A 플러스 B까지, B에서부터 A 플러스 B까지 뭐 이 정도까지. 근데 B만큼 또 평행이동을 했네. 그럼 이거 변형을 하자. X 빼기 B라는 녀석이 있는데 X의 범위가 B에서부터 A 더하기 B까지야. 그럼 B를 빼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영에서부터 A까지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요만큼의 넓이라고 하는 것이 Q다? 뭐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뜻이 된 거죠. 됐니? 자, 그때 integral 마이너스 b에서부터 a까지 안 써도 되겠네. 마이너스 b에서부터 a까지 절대값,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절대값 친 거, 즉 진짜 넓이를 구해라, 이런 의미가 된 거지. 그래서 알파 베타 대신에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란다. 피큐로 바로 표현할게요. 자, 처음에 이 녀석이 바로 이거 넓이가 바로 P였지. 그죠? 그 다음에 요만큼 넓이가 Q였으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뭐 Q에서 P를 뺀 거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요거 넓이도 마찬가지 이거랑 똑같을 거니까 넓이, 넓이, 넓이를 다 더해라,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 Q 빼기 P라는 녀석의 두 배에서 이제 P를 더해주면 끝나니까 이 Q 빼기 P라는 것이 뭐 답으로 표현이 되겠네요. 되겠니? 다음 거 하면 되나?
네.
아직 많이 남았는데. 별별별.
<laughs>
너무 많았어요.
숙제가.
아휴, 너희가 공부할 시간도 충분히 많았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그림 그리고 있었습니까? 자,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이 있어요. 자, X축 방향으로 A만 Y축 방향으로 B만 평행이동했더니 지엑스, 지엑스 그래프가 일치를 했다 하라 그랬어. 그럼 지엑스 그래프가 뭐라?
X 빼기 삼 세제곱
X 빼기 A 전체 세제곱 더하기 B 요건데 영 넣으면 영이래요.
더 이.
진짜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B인데 걔가 영이다. 뭐 이런 뜻인 거야. 되겠지? 어? 자, 그때 이제 이게 삼십이일 때 뭐 그려보자 라고 그랬는데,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라고 했을 때 꼭지점 아니지, 평행 이동량을 따지면 A, A 세제곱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이 그래프 위에 어떤 점을 잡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를 임의로 X좌표 A라고 설정해 주면은 지엑스 그래프는 이 녀석을 그대로 평행 이동한 거. 어씨, 어찌 그리노? 아, 어려운데? 어쨌든 요렇게 그려진 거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지. 여기까지 됐나? 자, 그때 자, A부터 삼 에이까지, 영부터 이 에이까지. 그럼 이 녀석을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시킨다면, 아, 따로 그리는 게 낫나? 어째 설명해 주는 게 편하지? 어떻게 표현해 주는 게 편할까? 따로 그릴게요.
네.
여기 있고 요 정도 A가 있다 치면 올라가서 여기에 이 에이가 있어. 그럼 뒤에 부분을 생각하면은 요거 넓이다 이 말이 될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기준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게 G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A래요. A부터 어디까지? 삼 에이까지. 요거 넓이를 생각을 해보래. 됐지요? 그럼 요거 넓이에서 이거를 영부터네. 요거를 빼자라고 그랬는데 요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써? 그냥 똑같다 이 말인 거야.
같아요.
그럼 결론은 요만큼의 넓이가 삼십이라고 알려준 거다라는 뜻이 된 거죠. 그러면 밑변 길이는 이 에이가 된다는 뜻이고 높이는 여기 A 집어넣은 결과니까 A 세제곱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 에이 네제곱이라는 것이 삼십이가 되기 때문에 A 네제곱은 십육이 될 거고 A는 양수를 했으니까 이밖에 안 됩니다.
음.
B라고 하는 것은 A의 세제곱과 같기 때문에 팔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되겠죠? 다음.
다음.
다음. 자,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을 물어봤어요. 자, 저런 거 있으면 무조건 끄집어내야 돼요. 저 이엑스를. 그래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 에프엑스 에프티 빼기 에프티 일단 분배해 주시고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튀어나오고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 빼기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 됐지요? 저 딴짓 하는 것 같은데. 지우를 증인으로 내세울 수도 없고. 그럼 얘가 C, 얘를 C라고 똑같이 잡으면 되고 결국 C 값만 찾으면 끝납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뭐라 쓸 수 있는 상황이 됐지?
삼 엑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씨엑스 빼기 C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고, 그럼 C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니까 그대로 적용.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씨티 플러스가 아니고 빼기 C 디티 됐나요? 아씨, 절로 넘어갔네.
연웅이는 정말 그래프 그리는데요? <laughs>
T의 세제곱 플러스 씨티의 제곱 마이너스 씨티 영부터 일까지 정, 뭐 C가 없어지노. 뭐 어쨌든 괜찮네. C 없어지고 그 일밖에 안 된다. 그래서 답은 A겠죠.
오.
오,
왜, 왜? 어이, 가방에 넣어.
어,
빨리, 빨리 넣어라.
어.
오, 니 그래프 잘 그린다.
야, 그건 나도 그린다.
뺏어비기 전에.
그럴 수 있지.
어떻게 그래?
설마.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표현이 됐다라는 것을 만족시킬 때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값을 구해보자 라고 그랬어요. 아이고야, 이 귀찮게 됐구만. 이거 뭐 연립방정식 풀어야 돼요. 요만큼을 그냥 c라고 잡는다면 이거는 다른 거잖아, 그치? 영부터 일까지와 영부터 이까지는 다르니까 얘를 d라고 잡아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잡기를 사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씨엑스 플러스 d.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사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c 이씨엑스 플러스 d 디엑스란 c다. 이제 계산하시고 d는 영부터 이까지 이거다. 그럼 이게 씨디에 관련된 일 차 식이 나오고 씨디에 관련된 일 차식이 나오니까 연립해서 풀면 끝납니다. 파이팅. 그래서 뭘 찾자? D에서 C 빼면 돼요. 또 적분하지 마시고 D에서 C만 빼면 됩니다. D 빼기 C 찾아라 이 말이다. 넘어갑니다.
어,
의미 없다. 단순 계산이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저걸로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해보자 라고 그랬어요. 자, 이것도 일단 표현을 해봐야 되겠고, 에프엑스는 일 더하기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의 제곱 에프티 디티 빼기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t dt dt tft dt 됐지요? 그럼 x제곱은 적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하, 아까랑 똑같네. 그럼 얘를 또 C, 얘를 D, C는 에프엑스부터 적을게.
왜 A, B 안 하고 C, B?
에프엑스는
선생님, 왜 에이비 안 하고 씨디 하냐는데요?
아 몰라, 그냥 내 맘이야. 니는 에이비 하세요.
어, 어.
이렇게. 그래서 뭐 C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씨엑스의 제곱 빼기 d 더하기 일 dx, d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여기다가 지금 t를 곱해놨지요. 그럼 뭐 x 곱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x 플러스 씨엑스의 세제곱 빼기 dx dx 뭐 이렇게 또 연립방정식 풀면 끝납니다. 됐죠? 이건 노력 부족인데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자, 또 똑같네요. 아, 미치겠네. <laughs> 계속 똑같다. 얘가 C, 얘를 D라 적어놓고 <clears throat> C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 빼기 삼 플러스 D 디티라는 뜻입니다.
다 질문하고
디엑스라는 뜻이에요. 되나?
네.
D는요? 영부터 일까지 x 더하기 일 플러스 c 디엑스란 뜻입니다. 그래서 계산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끝나요. 이해되지? 다음 거. 자, 다 하는 거 아니었나?
왜 다 해요? 질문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요, 아, 내 눈앞에 별별별 보이는데 어떡하노? 자, 요거 모든 일차 함수를 했으니까 지엑스를 그냥 임의로 일차 함수로 적어야 돼요. 항상 성립하도록 만들어라.
만약에 실수 있는 거?
이렇게 임의로 적고 이 결과가 영이래. 그럼 이것들이 통으로 그냥 기함수가 나오게 하면 끝난다는 뜻이에요.
기함수?
기함수 원점 대칭 함수 그래프로 만들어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원점 기준으로 대칭 형태가 만들어져야 이제 정적분 값은 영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전개 그냥 a가 영이고 n이 영 정해라. 전개합시다. m x의 세제곱 더하기 이 차 n 더하기 am x제곱 더하기 일 차 an 더하기 mb x 다음에 상수. 자, 이게 기함수가 된다는 뜻은 상수항과 짝수차항이 사라져야 된다는 뜻이라서 얘가 무조건 영이고 얘가 무조건 영이 나와야 돼요. 됐지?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찾아라? 에이비 값을 정하여라. 그럼 이게 무조건 영이에요. 영이지. n에 관계없이 항상 영이 돼야 되니까 b가 영이다. 그럼 a도 영인데, 그지? 그럼 이상한데? 영, 영이다? 이 차가 살아남는데?
음? 아니, 아닌갑다. 그냥 이게 영이다, 이게 영이다 하고 계산합시다. 적분, 적분 해가지고. 자, 적분하면은 삼분의 일의 n 더하기 amx의 세제곱 더하기 bnx. 자, 영부터 일까지 해서 두 배 하면 똑같은 거지. 이제 우함수니까 이 녀석은. 그래서 계산해주면 삼분의 일 n 더하기 am 더하기 bn이라는 것이 무조건 영이 되더라. n과 m에 관계없이 항상 영이 되더라. 그럼 삼분의 일 플러스 b에 n이 달라붙고 플러스 삼분의 일 am 모든 수 모든 수 항상 영이 되자. a는 영이다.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음.
<clears throat> 자, 이것도 해야 되나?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래. 질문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면 넘어간다. 안 했다는 뜻은 아니겠지. 이거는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
되게 빨리 끝난 거.
자, <clears throat> 자, 에프 일 값을 물어봤네.
안 되는데.
에프 일 값. 일단, 아, 이거 미분해도 되나?
안 되죠.
안 되나? 미분하면 안 되나?
안 되죠.
아, 씨, 진짜 미치겠네. 자, 차수부터 볼게요. 이런 거. 뭐, 몇 차인지도 모르니까 그냥 차수 보고 좌우 똑같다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의 최고차항이라는 것을 요거다라고 둔다면 f의 에프엑스라는 녀석의 최고차항은 a의 에이엑스의 n제곱의 n제곱이 최고차항이 됩니다. 최고차항만 생각한다. 됐나요?
예.
네.
음. 그러면 a의 n 플러스 일 제곱에 x의 이엔 제곱 최고차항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어, 우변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얘가 일 차면 이 차 적분해서 이 차, 요 빼기 돼가지고 일 차일 수도 있고 이 차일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죠. F가 일 차이면 이 차 또는 일 차다. F가 이 차 이상이라면 얘가 이제 삼 차가 되겠지, 적분했으니까. 그럼 이 차 빼봐야 삼 차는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이상이면, 그러니까 F의 차수를 여기 지금 N차 잡아놨는데 N이라는 것이 이 이상이라면 그냥 N차가 나오게 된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럼 얘의 최고차항은 그냥 얘를 적분한 것 자체가 최고차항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n 더하기 일분의 에이엑스의 n 더하기 일 제곱, 여기 이제 최고차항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 됐어요? 그럼 이제 첫 번째로 비교할 게, 자, 일 차일 때 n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 차지?
그럼 여기가 이 차가 되면 된다는 뜻이죠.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 요마 적분했을 때 이제 x제곱으로 표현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없어지면 안 되니까. 되겠냐? 일 차일 때 요거는 이 차니까 요 녀석은 절대 만들어지면 안 된다. 요거 첫 번째로 신경을 써야 된다는 뜻이고, 요 녀석일 때를 따지면은 n 더하기 일이라는 것과 이 n이 같아야 되는데 n 값이 일이 나와. 이 차 이상이라 해놓고 n 값이 일이 나와. 이건 불가능하다 이 말이 된 거예요. 따라서 요 형태밖에 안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잡기를 일 차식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는 상태가 됐다라는 뜻이고, f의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a의 x 플러스 b, ax 플러스 b 플러스 b가 될 거니까 a의 제곱 x 더하기 ab 더하기 b. 오, 쉣, 잘못했네. 요게 뭐 요게 잘못됐네. n 제곱인데
연욱이 <laughs> 연욱이 다 적었는데.
아, 고통.
이가 안 되고 일이다.
연어요.
그러니까 여기 n 제곱이라면 이거는 자연수로서 성립 자체가 안 됩니다. 화이팅! <laugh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어. 좌변, 좌변은 이걸로 확정. 자, 우변이 이제 일 차가 나와야 되는데 최고차항이라고 하는 것이 요 녀석 때문에 이제 일 차로 내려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변을 따지면은 integral 영부터 x까지 at 플러스 b dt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삼 이분의 ax 제곱 플러스 bx 영 넣으면 영이니까 끝나요. 이렇게. 그래서 요건 녀석은 무조건 없어져야 돼. 그래서 a는 이라고 확정. 그러면 우변이라고 하는 것이 삼 플러스 b의 x 더하기 삼이다. a가 이라고 확정이 됐으니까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비가 되더라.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될 거니까 b 값은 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다 맞춰지게 되겠. 이걸 왜 제곱이 되는 미쳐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에프 일은 A 찾았고 B 찾았으니까 이제 일 넣어서 삼 하면 되겠네요. 다음.
선생님 왜 갑자기 안경 썼어요?
그 눈이 아파갖고.
안경 쓰면 더 아픈 거 아니에요?
나 물 마실래?
눈 알은 안 아픈데.
아, 싫어.
둘이 가면 혼낼 것 같아.
어, 그냥 둘이 가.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컵 안에 있다.
이거 아니야?